봉독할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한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아멘. 예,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택하심과 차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 믿음과 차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믿음과 차별이 어떤 관계를 가지는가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오늘은 택하심과 차별, 이 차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은 이제 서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문제는 뭐냐 하면 세상과 사람은, 세상과 사람들은 이런 차이를 가지고 사람을 차별하여 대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시죠. 특히 돈과 권세 같은 것으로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본, 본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믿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영광은 돈과 권세 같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낮아지시고 희생하시고 섬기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세상의 것이 아니고 세상의 것과 다른 것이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들로서 영광을 추구하며 산다고 했을 때 어떤 영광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되느냐? 예수님처럼 낮아지시고 섬기시고 희생하시고 배려하시고 내어주시는 이런 영광을 우리는 추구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돈과 권세 같은 것이 필요 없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한 영광도 우리에게는 뭐 우리가 자연적으로 그런 건 따라오죠. 그죠? 따라오는데 우리가 어떤 영광을 더 가치 있게 여기느냐, 세상의 영광이냐, 예수님의 영광이냐 했을 때는 예수님의 영광을 우리는 최고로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야 하는 거죠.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질 때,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세상의 것을 가지고 사람을 비교하고 차별하지 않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세상의 영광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 돈과 신분, 지위, 명예, 학벌, 성별, 나이 이런 걸 가지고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 그걸 가지고 사람을 차별하게 되는 거죠. 자기도 모르게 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을 최고의 가치로 믿는다면 돈과 권세 같은 이러한 차이로 인해서 사람을 차별하여 대할 수 없다 하는 거죠. 이어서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를 하나 또 하나 가르쳐 주시는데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택하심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택하심과 차별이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을 바르게 갖고 있으면 차별이 나오지 않는다 했죠. 하나님의 택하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바로 알고 있으면은 차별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으면 사람을 향해서 차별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택하심과 차별도 연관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장 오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의 택하심을 이야기하죠. 그죠? 하나님의 택하심. 하나님이 택하셔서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는 같은 거예요. 믿음에 부요하게 하는 거나 하나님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는 거나 다 무슨 뜻입니까? 천국 백성 되게 하신다 이 말이거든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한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천국에 들어가도록 택하신 사람 중에 누가 있냐면 가난한 자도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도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죠? 물론 여러분 부자도 부자 중에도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여기에서 이 구절에서 핵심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가난한 자를 가난하다고 차별하지 않으시고 그 가난한 중에서, 자 중에서도 천국 백성으로 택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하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택하심은 세상의 기준으로 해서 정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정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도 가난한 자를 이렇게 차별하시지 않는데, 그죠? 택하심에도 천국 백성 되게 하시는 일도 하나님이 가난한 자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택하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사람을 차별할 수 있느냐 이 말이죠. 가난하다고 차별하고, 못 배웠다고 차별하고, 신분이 낮다고 차별하고, 지위가 낮다고 차별하고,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람의 이러한 신분이나 지위나 빈부, 성별, 나이 이런 것을 기준으로 사람을 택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을 보시는데 우리가 뭐라고 사람을 차별합니까? 그죠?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교인이라면 세상 속에서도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회 속에서도 차별하는 모습이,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는 모습이 나오면 안 됩니다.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갑질 같은 것을 믿는 자들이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교인들 중에도 갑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건 뭘 모르기 때문이라고요? 자기가 믿는 예수님이 가지신 영광이 뭔지를 모르고 하나님의 택하심이 뭔지도 모르고 지금 교회를 다닌단 말이에요. 껍데기만 교인이지 그 안은 교인이 아닌 거죠. 하나님의 택하심도 모르고 예수님의 영광도 모르는 사람이 무슨 교인이에요? 교인일 수 없죠. 그래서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택하실 때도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나라보다 사람 숫자가 많기 때문에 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은 민족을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세상의 이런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택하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 로마서 구 장 십일 절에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로마서 구 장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사람이 아직 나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태어나지도 않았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선이나 악을 아직 행하지도 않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택하시는 거예요. 그 무슨 뜻이죠? 사람의 행위를 가지고 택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누가 더 착한가, 누가 더 악한가, 누가 의롭게 살았나, 누가 의롭지 않게 살았나, 누가 양심적인가, 양심적이지 않는가, 그것을 기준으로 우리를 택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걸 이야기하시는 거죠. 또 한 군데 더 볼까요? 로마서 십일 장 오 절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 남은 자가 누굽니까? 예, 하나님의, 예, 하나님이 택하신 천국 백성들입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딱 남겨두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남겨두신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남겨주셨느냐? 그 사람들은 도대체 뭐 때문에 하나님이 남겨두신 하나님의 백성들이냐 했을 때 그 사람들한테 조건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서 남은 자가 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죠? 뭐 때문이라고요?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지 사람의 어떠한 모습을 보고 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심을 받고 나서 하나님의 택하심이 뭔지, 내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천국은 어떤 곳인지 이런 것들을 성령님을 통해 말씀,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씩 배워가면서 우리가 예전보다는 좀 더 거룩한 자들로, 경건한 자들로, 의로운 자들로, 믿음이 있는 자들로, 하늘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자들로 그렇게 우리가 변화되어져 갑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또 구원의 조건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나서 어느 정도 이 사람이 변하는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선을 꺼놓고 커트라인을 꺼놓고 이 정도 거룩하면 하나님이 천국 들여보내고 미달하면 안 보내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 가사에도 있고 성경 말씀에도 나옵니다만 하나님의 택하심에는 뭐가 없다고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후회하심이 없다는 말은 실패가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에 못 들어갈 사람이 들어가는 그런 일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 사람으로 하나님 택하셨는데 못 들어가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심에는 그래서 후회하심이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이 사람의 어떠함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을 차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목사네, 장로네, 권사네 해가지고 일반 교인들을 차별하고 무시하고 그렇게 못한단 말이에요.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는 게 자기가 잘나서 된 게 없단 말이에요. 믿음이 좋아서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의롭고 착하고 선해서 봉사 잘해서 그런 직분을 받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자, 자신의 어떠함을 가지고 자랑하지도 않고 다른 교인들을 무시하거나 차별하거나 군림하려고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 이거를 모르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른 사람 무시하고 차별해요. 왜죠? 내가 신앙 좋아서 내가 목사 된 줄 알거든. 내가 봉사 많이 해서 장로 된 줄 알거든. 내가 인기가 많아서 권사 된 줄 알거든. 그러니 내보다 신앙 없게 보이는 사람 무시하죠. 나보다 열심히 없게 보이는 사람들 무시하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원리가 이렇게 믿음과 하나님의 택하심 이런 것과 관련해서 예, 우리의 행위로 나오는 거예요. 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믿음을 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이건 여러분 믿음의 어떤 수준을 안다라는 개념보다 올바른 믿음의 자리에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믿음이 몇 퍼센트 되느냐 이게 아니라 그가 있는 믿음이라는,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게 그것이 올바른 것인가 아닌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어떤 한 부분에 있어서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잘못된 행위가 나온다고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냐 안 받았느냐, 택함을 받았냐 안 받았냐, 그거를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우리가 마음대로 그걸 판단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그 일 자체만큼은, 그 생각 자체만큼은 올바른 믿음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느냐를 보고 어느 정도는 그 사람의 신앙이 바른 신앙인지 아닌지를 가늠은 할 수가 있죠. 그죠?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알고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자다운 모습들이 아름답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믿음이 잘못되거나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으면은 어떻게 되죠? 잘못된 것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차별이다. 차별. 사람을 차별하는. 그 여러분 차별이라고 하니까 막 대놓고 뭐 사람을 차별하는 것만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 마음속에 내보다 못한 사람을 보면서 은근히 무시하고 깔보고 얕잡아보고 말 함부로 하고 그런 게 전부 차별이에요. 다 그런 차별하는 마음을 갖고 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나 말이나 행동이 나오면 얼른 돌아서야 됩니다. 이건 아니야. 이거는 내가 믿, 믿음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이게 바른 모습이 아니야. 예? 얼른 돌아서야 돼요. 얼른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의 택하심을 내가 안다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고 하면서 다른 교인들을 차별하고 무시하는 이런 말과 행동들이 나온다면 얼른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행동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뭐라고 기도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영광을 붙들고 사는 자 되게 해주십시오. 세상의 영광에 눈을 자꾸 돌리지 말고 예수님의 영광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택하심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이렇게 기도 안 하고 하나님 사람 무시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런 말 안 하게 해주십시오. 저런 말 안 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생각 안 하게 해주십시오. 됩니까? 안 돼요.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 원인을 알지 못하고 원인을 바꾸지 않는데 자꾸 가지치기만 한다고 됩니까? 안 되잖아요. 뿌리가 썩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의미를 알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택하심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건 여러분 차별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차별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행동과 말들이 바로 이러한 원리 가운데 움직입니다. 이런 원리 가운데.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고 있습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항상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근데 이걸 잊, 잊기 때문에 자꾸 예, 자기의 잘남이 나오거든요. 예, 자기의 잘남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차별하거나 서로의 차이로 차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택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차별하지 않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이 더 선명하게 드러나고 또 하나님의 택하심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나타나고 증거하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